창원으로 내려오는 발걸음이 그리 가볍지만은 않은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삼 연패 중인 엔씨와 주말 시리즈를 펼치겠습니다.
오늘 양팀 더그아웃엔 안부 인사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있었던 삼 대 삼 대형 트레이드의 당사자들이 유니폼을 바꿔 입고 첫 맞대결을 갖기 때문인데요.
일 번의 고종욱, 이 번의 박찬호, 삼 번 김선빈, 사 번 최형우, 오 번의 나성범. 올 시즌 열여덟 경기 등판하면서 사 승 사 패, 백 이닝 넘게 백이 이닝을 소화를 하면서 삼 점 오삼의 평균 자책점. 일 번의 김주원, 이 번 최원준, 삼 번의 박민우, 사 번 맷 데이비슨, 오 번의 박건우. 스물한 경기 선발 등판 십이 승 오 패, 백이십사 이닝을 소화하면서 삼 점 사팔의 평균 자책점.
특히 지금 타석에 있는 김주원 선수가 굉장히 지금 페이스 좋고요. 오.
초구부터 배트를 건드렸고요. 김선빈 옆을 빠져나가는 타구, 김주원의 물오른 타격감이 오늘 첫 타석부터 첫 공부터 안타로 이어집니다.
과감하게 공격을 해야 되겠죠.
예.
어허.
어허, 스트레이트 볼넷인데 아마 지금 초반에 김도현 선수의 지금 영 점이 약간은 조금 자리를 못 잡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경기 초반부터 이제 아, 맞았군요.
아, 맞았어요.
지금은 아, 박민우 선수가 또 초구에 좀 발에 맞는 볼까지 급격하게 지금 영 점이 흔들리고 있는 김도현 선수입니다.
무사 상황인데요.
무사만루 원볼 투 스트라이크 높은 존을 요구하는 김태군 포수인데요. 비껴 맞은 타구 높게 떠서 제법 오랜 비행을 이어가는데 워닝 트랙까지 날아갔고 삼 루주자 스타트. 김주원의 홈으로 여유있게 이 루자 역시 태그업 삼 루에 들어갔습니다. 선취득점 엔씨 다이노스 맷 데이비슨의 희생플라이 타점 일 대 영입니다. 리그에서 팀 도루가 가장 많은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백이십칠 개의 팀 도루가 있는 엔씨고요. 초구를 받아칩니다. 유격수 걷어들이지 못한 타구 삼 루자를 불러들였고 일 루에 있던 박민우는 이 루에서 멈췄습니다.
어.
또 한 점을 추가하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 스코어 이 대 영. 타구가 일단 워낙 좀 강습 타구였어요.
네, 지금은 타구 속도가 상당히 빨랐습니다.
예, 삼 타수 이 안타, 어제 삼 타점 경기 좋은 타격감을 뽐냈고요. 높은 볼 컨택, 삼 루수 삼 루 베이스 받고 일 루에 공을 뿌리면서 더블 플레이. 이닝을 정리하고 있는 박민이었습니다. 잔루 이 루와 일 루, 그러나 엔씨 다이노스가 두 점을 먼저 얻어내면서 이 대 영으로 오늘 경기를 앞서 나갑니다.
던졌을 때가 손의 감각은 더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앞서서도 한 번 있었죠.
네, 어, 잘 치네요.
그리고 변화구를 받아쳤고 서서히 나성범스러운 타구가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오늘 첫 타석의 안타. 시즌 스물세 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위즈덤. 빠른 볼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들어왔어요. 네.
가장 빠른 공으로 위즈덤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렸습니다. 삼진아웃. 떨어지는 공. 그러나 낫아웃 상태에서 결국 일 루에서 잡히고 있는 김호령까지 낫아웃 삼진아웃, 잔루 일 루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이런 타이밍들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그런 게 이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예. 유격수 박찬호가 막아놓고 벌떡 일어서서 일 루에 김형준을 잡아냅니다.
오.
박찬호의 좋은 수비, 첫 타자 내야 땅볼 물러납니다.
일 번 타자 고종욱의 타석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오른쪽 변화구 컨택, 우익수 정면.
어우, 잡았네요.
마지막에 권희동 선수가 하늘로 날아오르면서 깜찍하게 캐치를 해냈습니다. 투아웃. 아, 지금 타이밍이 쉬운 타이밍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자, 네.
타이밍 맞추기가 탄도가 그렇게 만만한 탄도는 아니었잖아요.
네. 그렇죠.
오구 바깥쪽 결국 볼넷. 초구를 받아칩니다. 우중간 좋은 코스, 펜스 앞에까지 굴러갑니다. 편안하게 뛰고 있는 김선빈은 이 루 찍고 삼 루 찍고 홈까지 조금 더 여유있게 불러드립니다. 최형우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추격의 신호탄을 해결사 최형우가 쏘아 올렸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펜스가 약간 각도가 기울어져서 최현준 선수가 펜스 플레이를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지 못했죠.
투투 스윙 스트라이크! 나성범을 그 자리에서 잡아냅니다.
자, 지금도 마지막에 꺼낸 구종은 스플리터 같고요.
변화구 높은 점 루킹 삼진!
들어왔네요.
또 한 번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마는 위즈덤이었습니다.
자, 이번 타석은 결정구를 반대로 커브를 가져갔습니다.
이번 이닝에만 벌써 스물세 개의 공을 뿌리고 있는 라일리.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최원준이 잡아내면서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잔루 이 루로 끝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 그러나 최형우의 적시타로 한 점을 뽑아내면서 이 대 일 한 점 차로 좁혀나갑니다. 강하게 좀 다가오겠죠.
그럼요.
예. 한 번 더 들어갔는데 배트가 끌려 나왔습니다.
어, 배트 나왔어요.
삼진 물러나고 있는 김태군입니다.
아, 지금 이 볼 로케이션은 정말 좋네요.
떨어지는 공, 이번에도 배트가 그 자리에서 끌려나고 말았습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여덟 개째 탈삼진을 뽑아내고 있는 라일리 톰슨입니다. 살짝 비껴 맞았고 삼루수 좋은 수비, 송구가 높았어요.
아하, 손 높았어요.
서호철 선수가 러닝스로우 과정에서 출발 시점부터 좀 공이 좀 뜨고 말았어요.
지금 보시면요.
예.
빗맞은 타구 나왔을 때 서호철 선수가 급했고요. 볼이 손에 안 잡혔어요.
예, 예.
어, 걸렸어요.
아, 이게 또 웬일일까요? 지금은 전혀 반응하지 못했네요.
네.
자, 견제사로 결국 물러나가면 고종욱까지 다소 허무했던 기아의 오 회 초 공격이었습니다. 구 번 타자 권희동, 삼 유간 빠져나갔습니다. 열세 타자 만에 김도영을, 아, 김도현을 공략해내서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권희동입니다. 주자 뜁니다. 이 루에서 승부! 공 뒤로! 자, 일단 김영주, 어, 김태군 선수의 송구가 좀 높게 벗어났어요.
네.
예. 육 구 타격 끌어당겼습니다. 그러나 일, 이간을 빠져나가는군요.
어허!
권희동은 삼 루 지나 홈으로 정말로 달콤한 한 점이 만들어지고 있는 엔씨입니다. 자, 지금은 김선빈과 위즈덤이 뭔가 서로 좀 애매하게 쫓지를 못했네요.
지금 보시면요.
예.
지금 어, 일, 이 루간 타구인데 위즈덤 선수가 스타트를 하다가 중간에 멈췄어요. 지금은 만약에 위즈덤이 처음에 스타트를 끊은, 끊었던 것처럼 그냥 과감하게 수비를 했으면 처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저는 보여집니다.
아, 예.
어, 걸렸어요.
어, 아웃이네요!
네, 걸렸어요.
그러나 이렇게나마 아쉬움을 지워내고 있는 김도현이었고요. 잘로 일 루로 끝나고 있는 엔씨 오 회 말, 그러나 달콤한 천금 같은 한 점 다시 삼 대 일로 벌리면서 이닝을 육 회로 넘기고 있습니다.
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네. 풀카운트 밀어냈습니다. 이 루 셔플 빠져나간 안타. 박찬호가 오늘 경기의 첫 안타를 이번 육 회에 선두타자로 나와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일곱 시즌 연속 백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오늘의 박찬호입니다. 삼 번 타자 김선빈이 타석에 이어 들어왔습니다. 왼쪽 가는 타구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박찬호의 발도 필요 없었습니다. 이틀 연속 홈런포를 가동하고 있는 김선빈. 동점 투런포.
와, 지금 보시면 김선빈 선수 이틀 연속 홈런인데요. 지금 그냥 라이너성 타구로 바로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와,
결국 엔씨가 우려했던 상황이 결국 육 회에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김선빈의 투런 홈런으로 바로 삼 대 삼 원점으로 돌려놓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볼카운트 싸움에서 밀렸고요.
네.
그러면서 빠른 볼 들어간 게 지금 동점 투런을 허용을 했네요.
시즌 이 호이자 어제 사직에 이어서 오늘 창원에서의 두 경기 연속 홈런 가동하고 있는 김선빈. 풀카운트 육 구. 왼쪽입니다. 좌익수 이번에는 이우성이 뒤로 물러나면서 처리했습니다. 삼 대 삼 동점 상황. 원투의 볼 카운트입니다. 나성범. 높은 전 걸쳐 들어오는군요.
들어왔네요.
루킹 삼진아웃. 나성범이 손댈 수 없는 위치 삼진으로 나성범을 잡아냅니다. 백십오 개째 공을 이제 뿌리게 되는 라일리 톰슨. 원투에서 루킹 삼진아웃.
들어왔어요.
김선빈이 쏘아올린 이틀 연속된 홈런포 동점 투런포가 되면서 삼 대 삼 원점 육 회 말로 이닝을 넘기고 있습니다. 올 시즌 선발진의 대들보 역할하고 있는 김도현 선수가 오늘 세 개째 사사구. 자, 그나저나 오늘 경기를 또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닌 이호준 감독. 왼쪽 가는 타구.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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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비슨 이렇게 분위기를 또 한 번 살려내고 있습니다.
맷 데이비슨 투런포, 다시 앞서가고 있는 엔씨입니다. 정말로 필요한 한 방이 필요한 순간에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는 그 홈런이 데이비슨의 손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미리 감안을 해서 일단은 기아 코칭 스태프가 분위기를 환기를 시켰는데 데이비스 선수가 지금 이제 올 시즌에 열아홉 개, 이제 스무 번째 홈런인데 열다섯 개가 솔로 홈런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홈런이 더 반가울 수밖에 없습니다.
와, 네.
예. 올 시즌 일 군 딱 여섯 번째 오늘 등판이 되겠고 삼 구와 삼분의 일 이닝 소화하면서 이 점 칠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다섯 팀이 오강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배트가 나갔습니다. 배트 돌았다라는 판정 속에서 삼진으로 서호철이 물러납니다.
돌았네요.
삼 구 변화구 높은 쪽 looking 삼진! 삼 구 삼진 권희동까지 삼자 범퇴 이닝 만들고 있는 김기훈이 이번 칠 회를 책임졌습니다. 올 시즌 스물한 경기 등판하면서 이십 이닝을 정확히 소화했습니다. 구 홀드 영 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고 있는 김영규.
네.
권희동이 빠지고 우익수 천재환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일단 나가면 김선빈, 최형우, 나성범 지금 잘 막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센터 쪽에 가는 타구 일단 나갑니다.
어.
선두타자 박찬호가 출루에 성공합니다. 원투의 카운트 사 구 때렸어요. 투수 옆 지나가면서 중전 안타. 더 큰 찬스가 기아에게 찾아옵니다. 연속 안타 박찬호와 김선빈, 무사 주자 일, 이 루가 만들어집니다. 일 루의 대주자 김규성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오늘 경기 가장 중요한 순간 긴장감 최고조. 투구 멈춰 빠지면서 볼넷.
아, 돌았네요.
결국 그 압박감을 넘어서지 못한 김영규가 최형우를 볼넷으로 내보냅니다. 무사만루입니다. 떨어지는 공에 헛스윙 삼진, 나성범을 잡아냅니다.
아, 이 아웃카운트는 크네요. 네.
오늘 엔씨가 맞이한 가장 큰 위기를, 그것도 나성범을 김영규가 잡아내면서 한 고비를 넘습니다. 투투에서 낮은 공을 받아쳤고 센터 쪽 중견수 잡고 삼 루자 태그업. 박찬호가 홈으로, 이 루자 역시 태그업. 박찬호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위즈덤의 희생플라이 타점, 다시 한 점 차로 따라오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네.
올 시즌 마흔아홉 경기 등판을 했습니다. 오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면서 스물한 개의 세이브, 삼 점 팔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류진욱 선수.
그러니까 아웃카운트 네 개, 때에 따라서 뭐 다섯 개도 처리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낮은 점 펼쳤어요.
어, 들어왔네요.
류진욱이 류진욱이 이 위기를 여기서 마감 짓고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김선빈 자리 이 루에 이제 김규성 선수가 투입이 된 기아입니다. 높게 빠지면서 볼넷. 가장 중요한 선두 타자를 내보내고 있는 김기훈. 높은 볼 컨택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김주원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더 큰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마흔일곱 경기 올 시즌 등판하면서 삼십육 이닝 소화했습니다. 칠 홀드 오 점 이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네요.
이 루 뜁니다. 삼 루 홈대시 홈에 기다립니다. 태그 아웃이에요.
아웃이에요.
그리고 이 루 이 루는 세이프.
자, 지금은 더블 스틸이 나왔는데 기아의 수비의 대응이 완벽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같은 상황은 포수가 이 루, 삼 루 주자, 어, 걸렸어요.
아하, 초크 사이에 또 런다운을 걸리고 마는 최원준입니다.
어허. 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좋은 찬스가 엔씨에게는 이렇게 이렇게 또 하나의 아웃카운트로 커질 뻔했던 불길이 이렇게 순식간에 모두 다 꺼져버렸습니다. 되려 조금 상황이 좀 불리하게 됐습니다.
네.
이로써 김규성이 타구를 낚아채면서 무언가가 벌어질 것만 같았던 엔씨의 팔 회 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타선 팔 번 타자 김태군부터 시작되는데 초구를 노렸던 김태군의 타구가 이렇게 첫 번째 아웃카운트로 바뀌고 맙니다. 앞서 칠 회 대타로 한 타석을 맞이했던 내야 땅볼 기록했던 오선우, 오늘 두 번째 타석인데요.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 기록하고 있는 오선우 출루에 성공합니다. <laughs> 참 센스 있으시네요. 예. 삼 루수 정면 이 루 거쳐 일 루 더블 플레이 경기 끝. 피말리는 두 팀 간의 승부는 이렇게 끝이 나고 있습니다. 삼 연패를 탈출하고 있는 NC 다이노스 시리즈 첫 경기를 이렇게 내주고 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자, 오늘 양팀 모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졌는데 일단은 엔씨가 연패를 끊어내면서 분위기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